맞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요, 정 형사님이 형사 인생을 대표하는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이라고 합니다. 자, 이 사건은요, 2008년 4월 경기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에서 근무하고 계시던 우리 정 형사님께 수상한 첩보 하나가 들어옵니다.
첩보요?
예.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예, 당시 제가 평택에서 활동하는 조직폭력배 수사를 하느라 그쪽에 정보를 열어두고 있었는데요. 그 정보 중에 다방 직원도 있었는데 그 여성이 하는 말이 자기가 평소에 어리버리 오빠라고 부르던 사람이 보름 전쯤에 교통사고로 사망을 했다. 근데 아무래도 사고가 난 장소가 이상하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일단 그러면은 그 사망한 분과 신고한 분은 어떤 관계였을까요?
지금부터 이 사망하신 분을 제가 장 씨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사망한 장 씨는요, 30대인데요. 지적장애를 가진 남성이었다고 합니다.
아, 네네.
그래서
제보를 한 다방 직원이 자주 가던 한 인력사무소에서 잡일을 하던 분이었습니다. 장 씨는요.
근데 아까 사고 난 장소가 좀 이상하다고 하셨는데 어디에서 났길래 이상하다고 하신 거예요?
맞아요.
전화 받았을 땐 당직 근무 중에서 바로 가볼 수가 없었습니다. 밤샘 근무를 마치고 일단 한번 가서 확인이라도 해보자고 싶더라고요. 운전하는 내내 차가 휘청휘청 할 정도로 잠이 쏟아져서 뺨을 때리면서 달려갔는데 현장에 가까워질수록 잠이 확 깨는 겁니다.
잠이 확 깰 정도의 장소요?
교통사고라니까 저는 당연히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에서 사고가 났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문 닫는 지 한참 된 개농장 공터에서 사고가 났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일단 수상한 현장을 눈으로 확인한 형사님은요, 그 길로 바로 복귀해서 당시 사고 기록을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사고가 어떻게 난 거예요?
사고를 낸 사람은 고물을 모아서 파는 사람이었는데요. 최근에 개 농장이 고물상으로 바뀌어서 고물을 잔뜩 싣고 팔러 갔던 상황이었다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사고 시간은 저녁 7시 반쯤이었고요. 차량을 후진해서 공터로 들어갔는데 방지턱에 걸리듯 뭔가 덜컹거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에서 내려봤더니 차에 사람이 깔려 있었다고 기록돼 있었습니다.
아,
사건이 난 거죠.
아마 현장에 출동한 구급대원들도 누워있던 상태에서 사고를 당했다고 추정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운전자한테 경찰에 신고하라고 했더라고요.
구급대원은 장씨를 싣고 가고 운전자는 경찰서 가서 1차 조사를 받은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119에 신고하기 전에 고물상 주인한테 먼저 전화를 한 기록이 있던 겁니다. 고물상 주인도 전화를 받자마자 현장으로 달라왔고요. 경찰 조사를 같이 받았는데 그날 장 씨와 술을 마셨는데 장 씨가 너무 취해서 직접 고물상에 데려다 줬다고 진술했습니다.
근데 술을 마셨으면 집에 데려다 주던지 뭐 그래야 되는데 왜 고물상에 데려다 줬을까요?
네.
아, 왜냐면요. 장 씨는요, 그 말은 고물상에 있는 컨테이너에 살고 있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주거지가 거기면 이해가 되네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왜 거기서 살고 있었던 거지?
장 씨는 3살 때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여기저기 거지런 일을 하면서 집도 없이 떠돌아다녔다고 합니다.
아휴.
그런 장 씨의 사정을 우연히 알게 된 고물상 주인이 컨테이너에서 살 수 있게 도와줬다고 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그냥 뭐 우리가 상식선에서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면 의심하지 않으셨을 텐데 어쩌다 난 사고가 아니니까 정 형사님이 수사를 시작한 것 같긴 한데요.
네.
맞습니다. 왜냐면 사고 기록을 본 우리 정 형사님은 찝찝한 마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오, 왜요?
기록을 보고 다시 한번 더 이제 현장을 찾아가 봤는데 애초에 사고가 왜 일어난 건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사고 현장을 한번 저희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사고가 났는지. 자, 이렇게 생긴 현장이에요.
네.
아.
네네.
근데 이제 저거 이렇게 들어오죠. 펜스와 컨테이너 사이로 차가 들어와서요.
네네네.
이제 후진으로 들어오려고 차를 꺾어서, 그러다 거기 누워있는 장 씨를 막 발견하지 못하고.
맞습니다. 근데 저기 왼쪽으로 꺾어서 후진하려고 들어간 곳이 실제 가보면 굉장히 좁은 길입니다. 오른쪽으로 꺾어서 바로 들어가는 게 더 쉬워질 텐데 깜깜한 밤에 굳이 후진으로 했을까 싶더라고요.
아.
저희가 현장에서 직접 트럭으로 재했는데 역시나 후진으로 들어가기가 힘들었습니다.
앞면으로 들어가는 게 수월하지 뒤로 들어가는 건 더 어려웠다는 얘기신 거잖아요.
더 이상한 건 운전자가 고물을 팔러 갔다고 했는데 거기 고물상으로 사업자 등록도 안 된 곳이었고 동네 분들도 고물차가 들어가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했고요.
네.
이렇게 되면 사고 낸 운전자도 이상하지만 고물상 주인도 좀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둘한테 물어봤습니다. 고물상 주인은 한 달 전에 그 땅을 사서 등록을 이제 막 하려던 참이었다고 했고요. 운전자가 임시로 고물을 두고 가도 되겠냐고 그래서 곧 운영을 시작할 테니 일단 두고 가라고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운전자도 동일하게 진술했고요.
근데 그 두 분의 진술도 일치하고 그게 정말로 맞다면 왜 후진을 했느냐?
그렇죠. 왜 후진해서 들어갔냐가 이제 이게 의심점인데.
상당히 의문이 드는 거죠.
예.
일단 제가 볼 땐 관건이 되는 문제는 뭐냐면 그 사고로 인해서 사망을 했느냐, 이전에 의식을 잃고 이미 사망을 했느냐를 확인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네.
예.
네네.
국과수의 부검 결과를 통해서 사망 추정 시간을 받아본다면 과연 이게 사건인지 사고인지 밝힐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차가 덜컹이라는 표현으로 한 번 지나갔다고 해서 손쓸 틈도 없이 막 사망했다, 이거는 조금 훨씬 더 이상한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네네.
사망한 이후에 차로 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잖아요.
가정을 하고 부검을 빨리 해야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형사님이요, 이 장 씨가 부검에 맡겨졌는지 확인하러 갑니다.
네네네.
그 장 씨의 시신은요, 이미 화장이 되었어요.
당시 장 씨한테는 가족이 없었어요.
네네.
장 씨 죽음에 의문을 제기한 사람도 아무도 없었던 겁니다. 장례도 치르지 않았던 걸 생각하니까 지금도 가슴이 좀 애립니다.
이제 진술이 일단은 명확하잖아요.
그럼.
차에 치였다라는 진술이 있으니까 무연고자로 해가지고 행정검시를 하고 그냥 바로 화장을 해버리거든요.
아, 그런 부분이 더 마음이 아프네요. 구급대원분들이 현장에 도착을 했을 때는 어떤 상태였는지, 장 씨가 이미 사망한 상태였는지 그거는 알 수 있겠네요.
이미 숨이 끊어진 상황이었다고 했습니다. 근데 구급대원 분들도 장 씨 사망에 의문을 품고 있었더라고요, 당시.
네.
뭐 이미 사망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의심되는 부분이 많았다는 거예요?
사고 난 장소에서 피해자가 즉사한 것도 수상했던 거죠. 근데 한 구급대원 분이 그날 우연히 디지털 카메라를 들고 가서 사진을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사진이요?
네.
무슨 사진?
그 무슨 사진인데요?
자, 그 시신 사진이 나올 예정이니까요. 너무 놀라지 마시고 함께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야, 이게 뭐야.
아이고,
어이구.
몸에 타이어 자국이 있어요.
바퀴 자국, 타이어 자국 맞아요, 저거?
자세히 보시면요, 배 부위에 바퀴 자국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찍혀 있습니다. 역가흔이죠.
네네. 이렇게 되면 진술이 달라지잖아요.
아니, 뭐, 후진해서 덜컹거리니까, 뭐지 그러면서 다시 앞으로 갔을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최초 진술을 보면 덜컹거려서 바로 차에서 내렸더니 사람이 깔려 있었다 이렇게
음.
맞아요.
진술을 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전후진에 대한 얘기는 전혀 생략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단 한 번의 덜컹거림으로 자기가 내렸다라고만 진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현장 상황하고는 안 맞는 거죠.
맞습니다. 운전자 진술이랑 시신에 찍혀있던 여러 개의 바퀴 자국이 맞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즉 일치되지 않았단 말입니다.
예.
예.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일단 이마에 상처가 보이잖아요. 지금 아물지가 않았어요. 사고 당시에 아마 흔적 같은데 사망 직전에 뭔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망하신 분이 엎드려져 있었다면 얼굴에 상처가 생길 수 있는데 바로 누워있는 상태에서 저렇게 됐다면 참 현장 상황이 지금 맞지 않습니다.
예. 아.
아.
그래서 당시 시신을 검안했던 검안의를 찾아갔는데요. CT 촬영 기록을 갖고 있었더라고요. 당시.
아.
구급대원이 찍은 사진과 CT 기록 갖고 부품 마음을 갖고 국과수를 찾아갔습니다. 사인이 뭔지 혹시 알 수 있을까? 비록 시신은 없지만은
아, 그렇게 나올 수가 있나요? 결과가 나왔나요?
국과수는 부검을 안 하면 사인에 대해서 논할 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죠.
확실하지 않으니
당연히 그렇죠.
그 정확하지 않은데 그럴 수는 없죠.
당연한 일인데 상당히 좀 저희들이 좀
뭔가가 딱 형사님의 뇌리를 스치고 갑니다.
이게 뭔데요?
사건 있기 몇 달 전에 그 수사과학학회에서 강의를 들었는데요. 그때 그 법학 교수님이 그 아마 그 경북대학교 법학 교수님 같아요.
예.
아,
이런 유사한 사건에서 많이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네.
이 부분에서 사인에 대해서 좀 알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그 책자에 있는 그분 연락처에 전화를 하니까 일단 사진을 보내보라 그러더라고요. 보내보니까
네.
좀 뭐 이상하다, 한번 내려오라 그러더라고요.
예, 예.
네.
그래서 형사님은 이제 부푼 마음을 안고 약속한 날 교수님을 만나러 갑니다.
약속 시간에 맞춰 갔는데 조교가 교수님 지금 회의 중이니 기다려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한참을 기다렸는데 이제 조교가 부르더라고요. 들어와라 그러더라고요.
음.
깜짝 놀랐습니다. 딱 들어갔는데 대형 스크린이 한 6개 정도가 있었는데 거기서 그 저희들 그 현장 사진하고 띄워놓고 여러 명의 법학 교수님들이 뭐 회의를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보통 그 교통사고 나면 장기 출혈이 많이 생기는데 즉사기 때문에 CT상에 피가 많이 보이지 않는 것 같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얼굴의 울혈 현상, 하나의 질식사의 소견이죠. 누군가가 목을 졸라 살해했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사건을 이렇게만 펼쳐보았을 때 지금 가장 의심되는 용의자가 혹시 누구일까요?
네.
운전자하고, 예, 운전자 아니겠어요?
운전자죠. 네.
예.
굳이 후진을 안 해도 되는 곳을 어렵게 들어간 것부터가 수상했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혹시 그 피해자랑 운전자가 아는 사이입니까?
전혀 연관성이 없었습니다.
아, 모르는 사이예요?
아, 그러면 장 씨를 컨테이너에 데려다 준 고물상 주인?
전혀 연관성이 없어요.
근데 설마 야, 너 처지가 딱하니까 여기서 살아라 이렇게 뭐 해줬는데 그 사람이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아, 그렇죠. 까지 해줬는데.
그러면 그 고물상 주인의 알리바이가 있었나요?
그때 고물상 주인은 술 취한 장 씨를 데려다 주고 다른 지인과 술을 마시러 갔다고 했습니다. 그 지인이 같이 있었던 것도 확인해 줬고요. 한참 술을 마시다가 전화를 받고서는 얼굴이 시뻘거져서 술자리를 뛰쳐나왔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장 씨를 데려다 주고 나서의 알리바이는 이제 뭐 이렇게 말이 되는 것 같아요. 그 이전에는.
그렇죠. 데려다 줄 때 일을 저질를 수도 있잖아요.
줄 때.
네.
맞습니다. 그 어쨌든 그 목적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살해의 목적, 그 목적을 우리 정 형사님이 찾아낸 겁니다.
그러면 정 형사님이 찾아냈다면 보험 전문이시기 때문에.
아, 보험 강력 사건 전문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사망하기 2년 전에 생명보험을 2개 들었는데 보험비로 매달 30만 원을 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 보험료를 내던 사람이 장 씨가 아니었습니다.
아, 본인이 아니었어요?
가족이 없다고 했잖아요.
응.
고물상 주인이 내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이 고물상 주인을요, 천씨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씨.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 형사님께 첩보 하나 들어왔다고 했을 때 그 여성분이,
네. 아,
어리바리 오빠.
응?
어리바리 오빠.
네.
그리고
뭐 인력사무소에서 오며 가며 내가 배달 갔을 때 본 적 있어요.
만났다고. 예, 예,
맞습니다.
네.
그 장씨가 인력사무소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걸 오감에 봤다고 했잖아요.
예.
네.
근데 그 인력사무소를 운영하던 소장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치, 소장 있죠.
그렇죠.
그 소장이 고물상 주인인 천씨였어요.
저도 그 보험 내역을 조회하다 천 씨가 인력사무소 소장인 거에 좀 놀랐습니다. 그리고 수상하잖아요.
네.
직장에서 들어주는 보험이라고 하기엔 금액도 크고 재해도 아닌 생명보험이니까요. 그래서 불렀죠. 장 씨가 원해서 가입해 준 거고 월급 일부에서 떼서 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어차피 월급에서 나갈 거 그냥 돈 못 모을 것 같아서 내가 이렇게 들어줬다. 근데 사실은 사망보험이라면 당사자가 사망하고 유가족들이 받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죠. 그럼 다른 보험을 들었어야죠.
가족이 없잖아. 다쳤을 때 드는 보험.
재해나, 예, 그런 걸 들어줬어야지.
실비가 됐고,
그래서 혜택을 장 씨가 받을 수 있게 하는
실비로 갔어야 되는데.
본인이.
보험.
그렇지, 그렇지.
가족도 없는 사람한테 생명보험을 들어주다니요. 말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알고 지내던 보험사 직원한테 장씨 보험 내역을 좀 검토해달라고 했어요. 왜냐면 우리가 전문가가 아니니까.
네.
예.
며칠 뒤에 좀 뭔가 이상한 게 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교통사고 사망특약이 걸려 있었는데 수령액이 8억 원이 넘었습니다.
아.
당신은 당시 운전면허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죠.
특약.
와, 참.
야, 그럼 그 특약을 걸어놓고 교통사고로 사망한 척 위장을 했다는 얘기인가요?
면허도 없는 사람한테.
야, 그러니까.
근데 그 보험금을 누가 받느냐가 이제 중요하잖아요.
설마 천 씨는 아니겠지, 설마.
천 씨는 아닌가요?
설마 그러면은
예, 1년 전에 보험금 수익자가 변경돼 있었는데요. 바로 천 소장이었습니다.
아,
야, 이렇게 되면 천 씨를 확 쏠리는데요?
이거는 뭐 그냥 변명의 여지가 없이 천 씨를 모든 정황이 천 씨를 지목하고 있잖아요.
네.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수익자 변경 신청서인데요.
네.
자, 여기 있습니다.
볼까요?
네.
보험 계약료 신청서, 계약자 천땡땡, 피보험자 장땡땡. 이번 장애 사망 시 수익자 천땡땡으로 변경. 장. 장 씨가 글씨를 뭐 예쁘게 쓰는 스타일은 아니셨나 봐요. 장 씨가 쓴 게 맞긴 맞아 보여요.
근데 형사님은요, 이 서류를 보고 정말 소름이 쫙 돋았다고 합니다.
네.
예, 장 씨가 글을 쓸 줄 몰랐어요. 좀 뭐랄까 학교를 제대로 못 다녀가지고 특수 학교를 다녀가지고 글씨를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보세요.
그래서 당시 수익자를 변경해준 보험 설계사를 저희들이 만났거든요.
네.
근데 좀 끔찍한 일이 있긴 했다고 했습니다.
꺼림직한 일?
그린 겁니다, 그게.
아, 그러면
천 씨가 빈 종이에 장 씨 이름이랑 내용을 써주고 장 씨한테 그대로 따라 그리라고 했답니다. 저희들 확인한 결과.
글을 쓰는 게 아니라 보고 그려라 이렇게.
이게 천 씨가 쓰고 장 씨 보고 그대로 그려라 이렇게 했구나.
그러니까 필체가 나쁜 게 아니고 따라서 그린 거네요, 그냥.
네.
그래서 제가 아까 필체가 좀
네.
그래서 장 씨랑 천 씨랑 지읒 쓰는 모양이 똑같군요. 비슷하잖아요.
그쵸.
아.
그죠?
네.
천씨 본인 쓴 치읓이 이 앞에 빠지는 게 좀 길잖아요.
네.
여기 치읓을 길게 쓴 거예요, 여기를.
길게 썼네. 수익자 천 씨 기네.
그치, 지금 빼는 게
예.
그 왜 보험 설계사는 그 상황을 그냥 묵인한 거죠?
그러니까 이상했으면 이거 고객님 이거 본인이 의지대로 쓰셔야 돼요라고 안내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와서 이걸 그대로 그려라 그러면은. 예.
직계 가족도 아니고 이거 보험을 혜택을 받는 사람이 남인데 이 사람이 시킨 대로 한다. 그럼 누가 봐도 이거는 조금.
이제 당시 그 보험 가입자부터 천 소장이 주도적으로 나섰기 때문에 실적에 긁힐까 봐 어쩔 수 없었다며 나중에 사과를 하더라고요.
아.
아, 실적 때문에.
그러고 난데 나중에 수사에 적극 도와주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아유, 근데 그 참 실적이 뭐라고. 그때 가입만 안 했어도.
그러니까요. 아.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그 보험회사에서 가입을 못 했잖아요, 애초에.
네.
그렇게 되면 분명히 다른 데에서 또 했을 거예요.
그렇죠.
게다가 이제 수익자를 변경을 하고 나서 5개월 뒤에요. 장 씨가 전치 12주로 입원을 한 적이 있어요.
전치 12주요?
전치 12주면 3개월이에요.
야, 크게 다쳤다는 얘긴데.
상당히 크게 다친 건데요.
네.
그것도 교통사고였나요?
네, 교통사고 이전에 한 번 있었더라고요. 천 씨가 운전하던 차에 장 씨를 같이 타고 있었는데 졸음운전을 하다가 교각에 차를 들이받은 겁니다.
아.
네.
당시 폐차를 할 만큼 크게 사고가 났는데 이 사고도 이상한 점이 많았습니다. 네, 출발 지점에서 사고 지점까지 차로 약 10분 거리인데 그 사이에 졸음이 쏟아졌다고 했습니다. 직선도로도 아니고 곡선도로였는데 말이죠.
곡선도로면은
바쁘죠.
그게 뭐 더 정신을 바짝 차려야죠.
지금
정신 바짝 들죠. 그리고 또 졸리더라도.
근데 그 곡선이면 당연히 그 잠이 안 오잖아요.
그쵸. 신경을 곤두세우게 되거든요.
네.
10분 정도 거리면
네.
네네네.
의심스럽죠.
그렇죠. 게다가 사고 직전에 우측으로 핸들을 꺾어서 조수석에 있던 장 씨만 전치 12주가 나왔다는 겁니다. 천 씨 2주가 나왔고요.
어?
우측으로 꺾으면 어떤 물건이 그렇죠.
우측으로 꺾으면은 조수석이 치명적이죠.
근데 이게 원래 본인이 운전하다가 사고 나면 이게 다 틀게 돼 있거든요.
네.
본능적으로 틀긴 틀게 돼 있잖아요. 자기 쪽으로.
네. 네.
대부분의 사고에 있어서 방금 안정환 씨가 얘기한 것처럼 본능적으로 핸들을 좌측으로 꺾는 게 90% 이상이거든요.
네.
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 그런 형태로 사고가 많이 나는데 오른쪽으로 꺾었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의도가 있고 준비되지 않았는가라는 의심이 가장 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천수당 지인들한테 평소 운전 습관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안전벨트를 안 하기로 유명했다고 했습니다. 근데 5개월 전 사고 기록을 보니까 천수당만 안전벨트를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럼 보험료도 이 천 씨가 받았겠네요.
맞습니다. 장씨 앞으로 1,000만 원 정도가 나왔는데 천씨 계좌로 다 입금됐습니다.
아.
이렇게 폐차될 정도로 사고가 났다면 이때 살해 의도가 이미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살인 미수다, 이것은.
네, 그렇죠.
예, 보험 사기 사건을 하다 보니까 항상 본 사건 전에 전조증상이 나타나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성공할 때까지 계속 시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피해자 장 씨 입장에서는 컨테이너도 내줬잖아요, 천 씨가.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순진한 마음에 고맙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은인이라 생각하겠죠.
네.
여기 몸에 여러 타이어 자국이 있는 걸 봐서는
봐서는 또 운전자 또한 그렇죠.
공범이 아닌가.
보니까 그 사건 발생 전날에도 두 사람 통화 내역이 상당했고요. 소장이 장 씨를 컨테이너에 데려다 줄 때 운전자한테 전화를 한 내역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운전자는 왜 이런 끔찍한 계획에 뛰어든 거예요?
둘이 뭐 알고 지냈던 지인이었습니다. 운전자 채무를 조회해봤더니 6천만 원 정도 빚이 있더라고요. 사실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돼서 운전대를 잡을 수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게다가 너무너무 놀랍고 아주 그냥 추악한 진실이 하나 드러납니다. 천 소장이 지역 장애인 단체의 대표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장 씨가 지적장애를 갖고 있었으니까 아마도 그 단체에서 만났을까요?
맞습니다. 이 장애인 단체의 대표면서 인력사무소를 운영했던 건 장애인들을 구두 닦기나 청소일에 동원을 시키려고 했던 거예요.
야, 쉽게 말하면 앵벌이 시키고 뭐 그런 거 막 하려고 했던 거네.
앵벌이네요.
거기다가 천 씨는 장애 수당까지 본인이 다 챙겼습니다.
자기가요?
네.
잡았습니까?
예, 그렇게 형사님은요, 천 소장과 그 트럭 운전자를 살해 혐의로 바로 체포합니다.
트럭 운전자부터 조사를 했는데 거기 사람이 누워 있는 줄 꿈에도 몰랐다. 내가 일부러 그런 거면 신고를 했겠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피해자 사진을 들밀었죠.
네.
바퀴 자국이 하나 둘이나 똑바로 보라고요. 사진 보고 기겁을 했습니다.
결국 트럭 운전자가 먼저 입을 열기 시작합니다. 천 소장이 먼저 살인을 제안을 했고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날 고물을 잔뜩 싣고 현장에 갔다고 합니다.
차를 무겁게 한 거지.
일부러 잔뜩 실었네.
무겁게 한 건 아니에요. 차를 일부러.
그렇죠. 예.
천 씨는 뭐래요? 천 씨는 아, 뭐라고 얘기해도
천 씨는 아예 그 사건 자체에 대해서 전면 부인을 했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술에 취한 장 씨를 컨테이너에 데려주기만 했다고만 했습니다.
그때 목을 졸랐겠죠.
그럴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봐야 되겠죠.
그때 이미 사망시킨 거 아니에요? 살해를 저지른 거죠, 그때?
네, 운전자는 자기는 운전만 했다고 했습니다. 천 씨도 전면 부인했는데 법원에서 살인죄가 인정됐습니다.
재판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천 씨는 징역 20년을 선고받았고요. 운전자는 징역 15년을 선고받았습니다.